네, 가정의 달 오월 맛있는 식사만큼이나 함께 보내는 시간이 가족들에게는 큰 선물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코너에서는 온 가족이 즐기는 특별한 힐링 낚시를 준비했습니다. 낚시왕의 든든한 지원군 우리 아이들까지 총출동했다고 하는데요. 웃음 가득한 낚시의 세계 지금 떠나보시죠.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힐링 낚시를 떠나볼 건데요. 잔잔한 물결 따라 웃음이 번지는 특별한 낚시 여행을 함께 떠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나는 낚시 왕이올시다의 이대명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랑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곳 야외 낚시할 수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항상 아빠를 보고 낚시를 따라다니고 싶어 했는데 오늘 이렇게 그걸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우리 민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희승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삼 학년 이 반 민우입니다.
<laughs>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아주 날도 따뜻하고 가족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오월은 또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제 낚시가 아니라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요, 아이들이 낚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노력을 할 거고요. 아이들 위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낚시인 만큼 초보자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해상 낚시터에서 짜릿한 손맛에 도전해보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볼 건데요. 아, 이곳이 어디냐? 어, 경남 거제시에 있는 낚시터입니다. 이곳에 이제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몸만 오시면 됩니다. 어, 낚싯대라든지 미끼 이런 거 다 제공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낚싯대하고 빌려가지고 편안하게 앉아서 가족끼리 이렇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지금 수온이 좀 차긴 하지만 수온이 조금 오르면 전갱이, 고등어, 다양한 어종들이 잘 낚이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 대충 낚시 수심도 찍어보니까 한 십 미터는 그냥 넘는 것 같습니다. 수심도 상당히 좋고 고기가 좀 이따 들어와 준다고 하면 아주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낚시 팁 하나. 아이들이 사용하는 채비는 바늘이 많을 경우 낚시를 하다 자주 엉킬 수 있기 때문에 바늘의 개수를 세 개 정도로 줄이면 조금 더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아빠, 미끼 어떻게 껴?
얼굴이 있으면 좋아. 머리가 크릴 머리. 이거 크릴 머리 있잖아. 그래서 꼬리를 떼고 끝에서부터 이렇게 머리까지 이렇게 끼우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세 개 끼워서 얘를 이제 물에 이렇게 빠뜨리잖아. 빠뜨리면 요걸 베일이라 그러거든. 베일을 열어서 다 바닷가에 내려가게. 그러면 이게 줄이 이렇게 풀려서 내려가잖아. 내려가다가 바닥에 닿으면 멈췄지? 어, 그럼 닫고 들어서 하나, 둘, 셋 하고 살살 넣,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어, 자, 해봐. 천천히.
낚시 채비도 배웠겠다. 본격적으로 바다 낚시에 도전해봅니다. 낚싯대를 잡는 순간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이기 시작하는데요. 그 순간 우리 막둥이의 낚싯대가 심상찮아 보입니다. 인생 첫 낚시에서 대물을 낚을 것인가? 평생 기억에 남겠죠? 최연소 낚시왕이 탄생하는 순간 과연 형들을 제치고 대어를 낚을 수 있을 것인지. 결과는 야, 장난감 물고기다.
일단 가족들하고 함께 와서 너무 행복하고요. 즐겁고 그런데 아이들이 이 손맛이라고 하죠. 어, 꼭 낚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도 아이들이 실망하지 않게 아빠의 자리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이 어, 낚시 프로인데 어, 저희는 남편으로 인해서 이렇게 가족과 함께 낚시도 배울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희 남편 역시 최고입니다.
막내도 손맛을 봤는데 형들이 가만히 있을 순 없죠. 긴 시간 끝에 드디어 귀한 물고기 한 마리 건져 올리는데 성공합니다. 월척이다.
우와, 거의 한 두 시간 만에 나온 겁니다. 두 시간 만에. 볼락입니다, 볼락. 아, 따봉! <laughs>
설레는 기분도 잠시, 첫 번째 입질 후 또다시 기약 없는 기다림이 찾아와 버렸는데.
아빠, 배고파요. 짜장면 사주세요.
좋아, 짜장면 먹고 하자.
나이스! 예!
그렇죠. 낚시도 식후경이죠. 해상 낚시터는 음식물 반입이 가능한 만큼 가족들과 다 함께 낚시도 하고 식사도 할 수 있는데요. 갓 낚시를 마친 뒤 허기진 배를 채워주는 짜장면 한 그릇은 그야말로 꿀맛 그 자체! 이게 바로 힐링이죠. 그렇게 든든하게 배도 채웠겠다. 다시 낚시를 이어가 봅니다.
오!
잠깐의 휴식 후 다시 낚싯대를 잡으니 어복이 그냥 막 따라와 주네요. 드디어 낚싯대 끝에서 물고기의 움직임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설렘과 호기심을 가득 안은 채 작은 손으로 조심스레 낚싯줄을 감아보는데요. 쉽게 잡히지 않는 만큼 그 정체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어떤 물고기인가? 이야, 대형 노래미 한 마리 낚았다!
나와, 나와.
아, 아빠 이래가지고 아빠가 낚시를 좋아하는 거구나.
와, 민우야. 민우가 낚은 철고기.
민우 닮았어.
우와, 민우 화이팅! 화이팅!
가족들이랑 짜장면도 먹고 물고기도 잡아서 엄청 기분이 좋았어요. 앞으로 주말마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평화로운 해상 낚시터에 때 아닌 낚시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쉽게 낚이지 않는 물고기들에 살짝 지쳐가던 그때 낚싯대를 던졌다 하면 월척이 물어줍니다. 이번엔 어떤 어종이 아이들의 손맛을 기쁘게 해줄까요? 천천히 릴을 감아보는데, 와, 이번엔 새로운 어종 베도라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작은 손이 만들어낸 큰 기적, 가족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 민우가 물고기 방생해 주세요.
네. 네.
잘 가 하고 한 마리씩 놔줘, 민우가.
음,
어, 던져줘, 저리. 잘 가 하고.
잘 가!
우와, 또 여기 다른 애들도 어, 놔줘.
너도 잘 가! 다음에 보자!
우와, 잘 간다. 아, 오늘 어, 이제 가정의 달을 맞이해 가지고요, 저희 가족들하고 아주 재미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아, 우리 원우도 낚시를 해서 물고기를 낚고 민우도 낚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오늘 낚시를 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laughs> 그리고 이 다음 편부터는 아, 저에게 도전하고 싶으신 조사님들 계시면 어, 언제든 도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낚시 이제 초보자분들이거나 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도전 언제든 받아드리겠습니다. 아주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다음 낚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어준 하루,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자연공간으로 힐링 낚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